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오 강 삼 차시인데요. 어, 같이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네, 영어로 C, D, E, F, G, A, B, C. 우리나라 이름으로 다라마바 사가나다. 네, 지난 차시에 이어서 어, B major 한 번 더 복습해 보겠습니다. 샵 붙는 순서대로 파, 도, 솔, 레, 라까지 붙었어요. 그러면 마지막 붙은 조표 라 붙은 조표 바로 위에 음이 어떤 음이었죠? 시가 어떤 음이니까 시는 우리나라 말로 나, 영어로 B. 그렇죠. 그래서 B major, 나 장조. 그래서 이 M은 메이저의 약자로 우리가 M이라고 쓴다고 기억하셨죠? 자, 그러면 지난 차시에 배웠던 단조. 자, 메이저의 어뜸음에 조표는 그대로예요. 파도솔레라 붙었는데 메이저의 어뜸음에 삼 도 아래음, 시에서 삼 대, 삼 도 아래 내려가면 시라솔. 그렇죠. 솔이죠. 솔이 어뜸음인데 이 솔이 자리에 지금 샵이 붙어 있어요. 네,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죠. 솔에 샵이 있으니까 솔은 G, 우리나라 말로 사. 근데 G 샵 마이너. 네, 단조는 소문자로 표시하기로 했죠. 우리 지난 차시에 공부했던 거 소문자로 섞고 샵이 붙었으니까 옆에다 붙여주면 돼요. 마이너 붙여주고 G 샵 마이너. 우리나라 말로 올림사 단조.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올림사 단조 스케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중에 일곱 번째 음을 반음 올린다고 했지요. 그런데 파 자리에 이미 샵이 있으니까 지난 차시 얘기한 것처럼 샵이 두 개니까 더블 샵, 우리 배운 거 샵 두 개 그리는 것보다 요거 하나로 그리는 게 편리하니까 더블 샵으로 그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 B major의 스케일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 major는 네, 자, G 샵 마이너 가겠습니다. 같은 조입니다. 네, 슬퍼졌습니다. 일곱 번째 음이 반음 올라가면서 슬퍼졌습니다. 자, 그 다음 파샵 메이저라고 돼 있는데요. 왜 파샵 메이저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샵 붙는 순서 다 같이 파, 도, 솔, 레, 라, 미까지 붙었어요. 마지막 붙은 애가 맞습니다. 미. 미 바로 위에 음이 어떤 음이라고 했지요. 그 미 바로 위에 음은 파네요. 네, 파는 지금 조표가 샵이 붙어 있지요. 파에. 네, 그래서 그냥 파가 아니라 올림파죠. 자, 그냥 바가 아니라 올림파 장조. 그냥 F가 아니라 F샵 메이저. 파는 우리가 한 번 더 보면 영어는 F, 우리나라 말은 바. 그래서 F. 그런데 파에 샵이 있기 때문에 F샵 메이저가 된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말은 샵은 올림이라 그랬죠. 올림표죠. 올림바 장조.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도 아래로 내려가는 게 단조라고 했으니까 파에서 삼 도 아래 파, 미, 레. 네. D음, 레음이 네, 단조의 어뜸음이 됐어요. 그런데 이 레도 보니까 레에 샵이 있어요. 네. 그냥 레라면 그냥 라 단조, D 마이너 이러면 되는데 레에 샵이 있으니까 D 샵 마이너 올림 라 단조, 네, 이렇게 부르는 거죠. 자, 그럼 F 샵 메이저 스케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파솔라시. 네. 자, D 샵 마이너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여기 일곱 번째 음을 반음을 올리는데 일곱 번째 음이 도에 샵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샵이 두 개니까 더블 샵으로 했습니다. 반음 올리는 거. 샵이 하나 있으니까 하나 더 붙여줘서 샵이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더블 샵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샵 붙는 순서 다 같이 파, 도, 솔, 레, 라, 미, 시. 네, 끝까지 다 붙었습니다. 파, 도, 솔, 레, 라, 미, 시. 마지막 붙은 시 바로 위에 음이 어떤 음이죠? 네, 잘하셨습니다. 도가 어떤 음인데 도 자리에 보니까 뭐가 있나요, 여러분? 네, 여기도 마찬가지 샵이 있네요. 샵이 있으니까 우리가 C 샵 메이저가 됐죠. 그냥 샵이 없으면 C 메이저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샵은 올림표라고 했지요. 그래서 올림타 장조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삼 도 아래 도, 시, 라. 삼 도 아래 음이 단조의 어떤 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라지요. 라 자리에도 또 역시 샵이 있네요. 그래서 라는 우리가 영어로 A, 네, 우리나라 말로 가. 그래서 A 샵이 있으니까 A 샵 마이너 올림가 단조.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일곱 번째 음을 일곱 번째 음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째 음을 반음을 올려줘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여기 보니까 솔 자리에 샵이 있죠, 여러분. 그래서 G 더블 샵이 됩니다. 이렇게 꼽혀 이렇게 이렇게 G 더블 샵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번째 음을 반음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G 더블 샵. 자, 그러면 A 샵 마이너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음. 네, 다시 한번 치겠습니다. 샵이 많이 붙었죠? 네, 일곱 번째 음은 샵이 두 개니까 원래 하나 붙어 있고 또 하나 붙여야 되니까 반음을 올려야 되니까 더블 샵이 됐습니다. 자, 그냥 C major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A minor. 네, C sharp major, C major, C sharp major. 네, 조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네, A sharp, A minor, A sharp minor. 네, 한 번 더. 네, 그래서 일곱 번째 음이 반음이 붙어서 슬퍼졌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조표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도가 으뜸음입니다. 도가 으뜸음이고, 도에서 삼 도 아래 도, 시, 라. 도에서 삼 도 아래 음이 으뜸음이 되면 단조가 됩니다. 그러면 라가 으뜸음이니까 라는 우리가 영어로 A, 우리나라 말로 가. 그래서 소문자로 A minor. 그럼 뭐라고 쓰면 될까요? 가 단조 맞습니다. 자, G major. 샵이 하나 붙었어요. 바로 위에 음이 으뜸음이 되죠. 그래서 G, 솔은 영어로 G, 우리나라 말로 사. 그래서 G major, 사 장조. 그쵸? 자, 미가 으뜸음이 되면은 미는 E, 우리나라 말로 마, E minor. 또 뭐라고 말하면 될까요? 마 단조. 그렇죠. 자, 샵이 파도 두 개 붙었습니다. 자, 두 개 붙은 조표 바로 위에가 으뜸음이죠. 레가 으뜸음이 됐어요. 레는 영어로 D, 우리나라 말로 라. 그래서 D major, 라 장조가 되겠죠. 그러면 D major의 삼 도 아래 음은 레, 도, 시, 시가 되죠. 시는 우리나라 말로 나, 영어는 B. 그래서 B minor. 그러면 무슨 단조? 나 단조. 잘하셨습니다. 파도 솔 세 개 붙었어요. 마지막 붙은 애 바로 위에 음은 라지요. 네, 라가 으뜸음이 되면은 라는 A, 우리나라 말로 가. 그래서 A major, 가 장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A major의 조표에 삼 도 아래쪽 으뜸음에 메이저 으뜸음의 삼 도 아래 라, 솔, 파. 파가 으뜸음이 되면 파는 영어로 F, 우리나라 말로 바. 그런데 파 자리에 샵이 있으니까 F sharp minor. 샵은 올림이니까 올림, 바, 단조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파도 솔레. 마지막 붙은 레 바로 위에 음이 미지요. 네, 미는 영어로 E, 우리나라 말로 마. 그래서 E major, 마 장조. 마 장조 E major의 삼 도 아래가 어떤 음이 되면은 미레도 삼 도 아래 도는 도에 샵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는 그냥 도가 아니라 C샵 올림다가 되겠죠. 그래서 C샵 마이너 올림 맞습니다. 다 단조가 되겠죠. 그 다음 파도 솔레라 마지막 붙은 라 바로 위에 음정은 C가 되겠죠. C는 영어로 뭡니까 여러분? B. 우리나라 말은 나. 그렇죠. 그래서 B major 나 장조. 자, 이 B major의 단조는 조표는 그대로고 어떤 음만 삼 도 아래 내려가면 된다고 했죠. 그러면 시, 라, 솔 삼 도 내려갔어요. 솔 음 자리에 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솔, G가 아니고 G샵, 그냥 사가 아니라 올림사. 그래서 G샵 마이너 우리는 뭐라고 하면 될까요? 올림사 단조. 그렇죠. 자, 그 다음 파도 솔레 라 미까지 붙었어요. 마지막 붙은 조표 미 바로 위에 음이 파죠. 파 자리가 지금 조표가 샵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 파가 우리가 영어로 F, 우리나라 말로 파. 근데 파에 샵이 있으니까 F샵, 우리나라 말로 올림파, 장조가 되겠죠. 이 장조의 단조는 삼 도 아래 파, 미, 레, 레음이죠. 레음은 여기 보니까 레도 샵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D가 아니라 D샵, 그냥 라가 아니라 올림라. 자, D샵 마이너 올림라 단조. 네, 여러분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파도 솔레 라미 시까지 붙었어요. 마지막 붙은 시 바로 위에 음정은 네, 맞습니다. 도지요. 도가 어떤 음인데 도 자리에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샵이 있죠. 샵이 있어서 그냥 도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올림다, C샵, C샵 메이저 올림다 장조. 이거의 단조는 삼 도 아래 도, 시, 라. 라가 도인데 라 자리에도 역시 샵이 있네요. 그래서 그냥 라, 그냥 A가 아니라 A샵, 그 다음에 그냥 가가 아니라 올림가. 그래서 A샵 마이너 올림 가 단조가 되겠죠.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다 같이 샵 붙는 순서. 파도 솔레 라 미, 시. 샵 붙는 순서 파도 솔레 라미 시. 그 순서로 이렇게 조표가 붙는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조표가 붙었을 때 파, 파도, 파도 솔, 파도 솔레, 파도 솔레라, 파도 솔레라미, 파도 솔레 라미 시 이 순서로 조표가 붙었고, 자, 아무것도 안 붙었을 때는 도가 어떤 음이었어요. 그래서 도는 우리나라 말로 다, 그쵸? 영어로 C, 그래서 C major 다 장조. 그 장조의 삼 도 아래, 장조 으뜸음의 삼 도 아래 음이 으뜸음이 되면 단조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단조는 어떻게 표시가 나지요? 당분간은 화성 단음계, 우리 일곱 번째 음을 반음 이렇게 올리는 거. 이렇게 했더니 뭔가 슬퍼졌잖아요. 그래서 일곱 번째 음이 반음, 샵이 붙어 있으면 이건 단조구나 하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 major. 자, 샵이 하나 붙었으니까 솔이 으뜸음. 자, 삼 도 아래 음은 미예요. 그래서 미가 으뜸음이면 E 마이너, 마단조. 자, 샵이 두 개 붙으면 레가 으뜸음, D major, 라 장조. 이 으뜸음의 삼 도 아래 음은 B 마이너, 나 단조. 자, 조표는 똑같고 조표는 두 개가 똑같은데 어떤 거는 장조가 되고 어떤 건 단조가 되죠. 단조가 된 건 어떻게 구별한다고 했죠? 일곱 번째 음이 반음이 올라가 있는 거죠. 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슬퍼졌죠. 그리고 C major이면 도미솔, 일 도가 도미솔이 됩니다. 그런데 A 마이너는 라도미로 시작합니다. 라도미가 일 도가 됩니다. 복잡하겠지만 일단 아 그렇구나 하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작곡을 하실 때 아 나는 너무나 이 곡은 슬픈 곡이야. 난 이건 단조로 할래. 그럼 여러분은 C major의 곡에, 자 C major는 밝아요. A 마이너는 슬퍼요. A 마이너 조표는 아무것도 안 붙었지만 라부터 출발하는 곡으로 해서 중간에 라시도레 라시도레 미파 솔샵 라, 네, 솔샵 일곱 번째 음만 샵을 붙여서 작곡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아 이런 조가 있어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이 작곡을 할 때는 C major와 단조하면 A 마이너만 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